뿌리면 그거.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죠? 오늘은 오랜만에 제가 산 것들 얘기해볼까 하는데요.
어떤 거 샀어요?
음, 짠! 이거는 친구한테 산 바지인데요. 이제는 그냥 거의 뭐 화폐가 돼버린 리바이스의 셀비지.
빈티지계 기축통화?
<laughs> 이거 근데 완전 후기형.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여기 바텍이 네이비인 것이 저는 빈티지의 기준이라 생각해요.
오호.
아, 미제도 빈티지인데 진짜 그 고전적 빈티지의 의미를 가지려면 바텍이 네이비여야 된다. 근데 이거는 완전 후기형 이행기라고 표현하는 것 같던데 팔십 년대에 셀비지가 달린 애랑 달리지 않은 애랑 같은 원단이라고 하는 시기가 있더라고요. 완전 후기형 셀비지. 근데 제가 이거 말고도 있는데 셀비지가 리바이스 통 큰 걸 갖고 싶어서 친구한테 말해서 사게 됐고요.
음,
워싱은 진짜 완벽한 것 같아요.
그러네.
여기 진한 부분도 남아있으면서 아웃심으로 보면 이렇게 셀비지 자국들, 그리고 돌아가서
맛있게 돌아갔네.
이렇게 발등 위로 셀비지가 오는
음, 도리뱅뱅.
이런 음, 진짜 빈티지 디테일.
갓,
좋죠?
갓.
이런 즐거움은 명품에서도 얻을 수가 없으니까. 맨날 하는 말이지만 마음에 드는 빈티지를 찾는 거는 진짜 무수한 필터를 거쳐야 되거든요. fading이 마음에 들게 됐는지, 옛날 옷은 수축도 크니까 수축이 내 몸에 맞게 우연히 그렇게 됐는지, 기장이 근데 또 맞아야 되고 그 와중에.
음,
근데 저희 같은 사람들은 이 아타리가 또 살아있어야 되잖아요. 칠십, 팔십 년대 상태인데 기장이 안, 수선이 안 됐는데 내 몸에 맞는지, 그리고 이제 서양의 물건이기 때문에 동양인 기장에 맞는 수선 안 된 개체 찾는 게 쉽지 않죠. 이제 뭐 설명 필요 없는 그런 국밥 빈티지다.
그런 건 어때 그러면?
네.
전 사용자가 원래 주인이 처음 입기 전에 수선을 해서 삼십 년 동안 입고 왔다.
네. 그건 그나마 낫죠. 근데 이런 거 있잖아요. 빈티지인데 이천 년대 넘어와갖고 팍 잘려버린 애들, 그런 애들은 좀 비극이죠. 근데 그것도 이제 그냥 컷오프하면 몰라, 가위로. 근데 그 밑단 살리지도 않고 뚝 잘렸는데 여기 스티치 그렇게 수선된 거는 저는 못 입을 것 같아요.
음.
차라리 비-, rework 재료로 쓴다거나 그럴 것 같고, 여기 보시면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리면 이런 빈티지 편지들, 과거로부터 보낸 편지들, 인터스텔라 쉣, 뭐 그런
우와.
음,
그 정도? 여기 보시면 또 리바이스 빈티지의 핑크 셀비지. 이게 모든 데님 브랜드에서
이제 거의 안 보이네.
난리치는, 음.
어, 핑크색 잘 안 보이네.
이게 면사라서 물이 빠진 거야.
음, 대박.
점점 핑키 거의 화이트가 되죠. 좋죠? 이거 보시면 또 몇 분들은 바로 이제 구매하고 싶으시겠죠? 그럴 수밖에 없어. <laughs> 너무 예쁜 빈티지니까. 여기 이제 벨트루프가 삭제됐네요.
어,
음. 여기도 벨트루프 삭제.
어,
근데 오히려 재밌게 입고 있다.
벨트는 못 입겠는데요?
벨트 잘 안 되더라고요. 루즈하게. 좀 이따 핏을 보여드릴 거요.
또 뭐 샀어?
조금 우리 모여서 얘기하다 보니까 문제가 생긴 제품인데, 이게 제가 팔십 년대 스투시로 알고 샀는데 제 생각엔 맞거든요. 팔십 년대 개체가. 왜냐하면 이 돌아간 거 보세요. 무자비하게 돌아간 아웃심.
제대로 돌아갔네.
여기는 제가 모르는 봉제인데 빈티지 이런 게 있더라고요. 요즘 하는 이제 더블 삼 봉 같이 돼 있는데 여기 뭔가 두께감이 있어요. 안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고, 이게 제 생각에 요즘에는 속옷에 쓰는 그런 부드러운 실 같은데 하여간 요즘 것으로 생각할 수 없는 봉제들. 모르겠습니다, 잘. 근데 일단 너무 예뻐서 샀어요. 이 스트라이프, 이 노란색 자수, 그리고 이 미국 빈티지 melange gray. 좋잖아요. 좋죠.
이뻐.
어. 그리고 제 몸에 핏이 완벽하기 때문에 어찌됐든 입을 것 같습니다. 너무 잘.
또 빈티지 스투시 매니아라면 스트라이프는
아, 이게 grail이에요. 요즘에 더더 예쁘게 느껴지는, 여기 제가 초크로 그림 그려놨는데 이건 제가 핏이 너무 마음에 들어서 패턴을 카피해보고 있고요.
잘 어울린다.
멋있어요.
아, 그러니까 사십 년대 티셔츠, 삼십 년대 청바지를 입었는데 현대적인 핏.
그게 진짜 어려운 거거든.
그리고 요즘 옷에서 절대 만나볼 수 없는 깊이감.
레이저 올라온다.
Fading 보세요.
확실히 원래 갖고 있는 거에 비해 통이 넓네.
어, 얘가 좋아, 요즘 좋아하는 데님 핏이 이런 느낌이거든요. 원래 오공일이 거의 요즘 기준으로 슬림 스트레이트예요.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스트레이트 느낌을 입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오버사이즈에서 허리가 내려오게 오버사이즈. 그리고 이 발등으로 올라오는 셀비지 라인. 그러니까 selvedge가 멸종한 이유가 사실 이거예요. 너무 뒤틀림이 심해서, 너무 거칠고.
아, 진짜로?
근데 지금 현대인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또 이거죠.
음.
이 주체할 수 없는 매력. 어, 어.
돌아가는 맛?
그러니까 요즘 시대는 참 웃기고 재밌는 것 같아요. 어떤 게 멸종했는데 그거가 멸종된 이유가 매력적이어서 찾는 거? 어떻게 보면 뒷북이죠. 아니 그냥 사람들이 욕심인가?
음.
멸종된 것을 좋아하는? 그건 몰라.
그런 거 아닐까?
그럴 수도 있고 몰라요. 하여간 너무 예쁘다. 티셔츠도 완벽하죠, 핏이.
엘란지 그레이가 예쁘네.
음.
어,
어. 요번 연도 구매한 티셔츠 중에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이 초록색, 흰색, 빨간색 이 스트라이프 원단이 또 요즘엔 비싸요, 되게. 이 저지 원단이. 이런 건 본 적도 없고.
또 뭐 샀는데?
다음은
큰 거 본다, 큰 거.
하하, 오호, 짠.
신발 주머니를 샀어?
손흥민이 입고 전지현이 광고하는 그 브랜드?
이 블루 있죠? 이 퍼플 같기도 하고 블루 같기도 한 요거. 이게 다니엘리가 리뉴얼한 버버리의 시그니처 컬러죠. 와, 다니엘리가 손대는 건 다 부활해요. 어느 정도로 fresh하게 돌아오냐면 다음 디자이너가 일하기 편할 정도로.
음, 그치.
어.
응.
<laughs> 보테가도
어, 보테가, 다니엘리가 모종의 사건으로 보테가 떠났는데 그 이후에 지금 너무 편하죠. 다니엘리가 마, 제, 다시 만들어 놓은 보테가 때문에 그 아이덴티티가. 다니엘리가 보테가 와서 했던 게 세모 디테일을 시그니처로 했고, 그리고 그 그린, 쨍한 그린 기억나시죠?
와, 그거를 필두로 그 가죽 꼬임을 현대적으로 가져왔던 거. 아, 그리고 그가 만들었던 첼시 부츠들, 러버 신발들. 와우. 그게 언제였지?
대단하다.
이천십팔 년인가? 이천이십 년인가? 그때 그냥 최고로 멋있었죠.
유보떼가.
음. 그리고 그의 출신이 피비파일로의 이제 밑에 있었다는 거. 셀린 피비파일로. 그거부터 기대가 됐는데 이제 보테가에서 완전한 성공을 이룬 그가 갑자기 버버리로 갔을 때, 버버리는 당시에 이제 지방시의 티시, 리카르도 티시를 데려왔는데 뭔가 잘 안 풀리는 상황. 제가 생각했을 때 티시는 그냥 지방시에서 하던 스트리트 스타일을 그냥 버버리에서 했었으면 어땠을까? 버버리 고샤가 보여줬던 그런 느낌으로. 왜냐면 고샤가 또 <laughs> 공석이 됐기 때문에. 지금은 카니웨스트랑 일하고 있죠.
도대체 뭘 샀길래 이렇게 서론이 길죠?
하여간 <laughs> 다니엘 리가 버버리에 와서 한 일. 와, 그냥 브랜드를 다시 살려놨습니다. 제가 산 신발은 이건데요. 제가 한 번 신어서 조금 사용감이 있는 상태가 됐고, 제가 명품을 구매한 게 진짜 오랜만인 것 같은데 완벽하죠? 전 첼시 부츠를 계속 갖고 싶었어요. 이런 루즈한 데님에 매치할 첼시 부츠를 찾고 있었는데 그 후보가 릭 오웬스였습니다. 릭 오웬스의 트랙 부츠. 와, 근데 그게 시-, 신어보지 못했는데 매장 갈 때마다 사이즈가 없어서 무겁다고 하더라고요. 불편하고. 릭 오웬스 신발이 전혀 편한 걸 기대할 수는 없는 신발이니까. 근데 이 첼시 부츠 장인 다니엘 리가 버버리에서 만든 이 클리퍼 부츠라고 부르는데, 이거를 제가 성수 버버리 팝업이 있었는데 그 되게 잘했던 것 같아요. 내부도 잘 꾸며놨고 장미 구조로 이렇게 뭔가 동굴같이 돼 있는 느낌이었고, 거기서 이걸 신어봤는데 제가 신어본 부츠 중에 최고였거든요. 와, 근데 당시 또 컬러가 예쁘게 나왔어요. 버건디, 그리고 그 English green 있죠. 영국 왕실에서 쓴다고 하는 그 진한 그린, 그것도 있었고 여러 가지 있었는데 저는 그때는 그린이 제일 마음에 들었는데 아무래도 범용성 있게 신고 싶었던 것 같아요. 이 블랙 클리퍼 첼시를 구매했습니다. 송아지 가죽, 부드러운 송아지 가죽이 쓰였고요. 저는 사십일 사이즈를 구매했고요. 여기 보시면 Italy made. 재밌는 게 Italy made고 outsole에서 향기가 나는데 그 릭 오웬스의 바닐라 향 아시죠? 그거랑 똑같은 냄새가 납니다. 제 생각에 뭔가 성분이나 그런 게 비슷한 것 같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버버리의 이제 새로운 signature blue stitch가 박혀 있고요. 그리고 이 outsole에 대한 빈티지 고증은 <laughs> 엄청난 스토리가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더 갖고 싶어졌던 신발이고, 오늘은 말씀 못 드릴 것 같고요.
오.
이 밑창에 와, 폭력적인 버버리 너무 기분 좋지 않나요? 색깔이?
착용감 어때?
버버리. 와, 이 라스트 어디에도 잘 어울리는 last. Slim fit에도 잘 어울리고 loose fit에도 잘 어울리는 이 라스트.
한번 신어보자.
그리고 이 트리플 스티치, 튼튼한 workwear에서 주로 보여지는. 그리고 이 고무 밴드가 신기해요. 이 뭔가 픽셀 단위로 이렇게 이게 이게 실이거든요. 늘렸을 때 보면 이렇게 이것도 좀 특이한 것 같고, 단순한 로 고무 밴드가 아니고 해서 아 너무 마음에 들어요. 다니엘리가 요즘 제가 제일 좋아하는 디자이너인 것 같아요.
<laughs> 갑자기요?
아, 다니엘리의 그 쾌적한 디자인은 깨끗하고, 아, 일단 신발을 참 잘 만들죠. 스타, 뭔가 스타 디자이너의 특징 중 하나가 신발을 잘 만든다는 거. 우리가 좋아하는 디자이너들, 릭 오웬스, 에디 슬리먼.
바지 좀 이렇게 펴봐. 옆에.
응.
너무 예쁘죠? 라스트가. 야, 예쁘지 않나요? 예쁩니다. 이미 카니에 웨스트가 다니엘리 보테가를 부츠를 신었을 때부터 갖고 싶었던 이 다니엘리의 피스인데 너무 후회가 없고, 보테가 시절보다 전 더 쾌적하지 않나.
어, 진짜? 왜?
보테가도 발 담궈보긴 했는데 되게 길고 조금 무거웠던 것 같은데, 네, 이거 뭐 그냥 좋아요. 너무 좋아요. 아, 이 정도? 요즘에 좀 구매를 하고 있고요.